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도 구좌읍에 왔습니다. 썸네일 보고 오신 분들도 저랑 같은 사진을 봤을 텐데 저희가 이 외형을 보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와, 이 집 한번 찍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렸거든요. 근데 대표님께서 아, 조금 고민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일주일 동안 기다려서 겨우 허락을 받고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제주도 건축문화대상에서 본상을 수상한 집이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실내 모습도 엄청 궁금했는데 이걸 사진으로 보기에는 한 요만큼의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영상으로 쫙 담아드리려고 촬영을 왔고, 스테이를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 이곳을 뭔 광고를 하기 위해서 온 건 아니고 진짜 단순하게 집을 좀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금만 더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예쁜 집 구경한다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가볼 집은 저기 우측에 있는 집이거든요. 보시면 앞에는 무밭이 쫙 펼쳐져 있고 무밭 위로 집이 있어요. 지대가 좀 위에 있다 보니까 풍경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저희가 집 앞에 가서 또 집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오늘 제가 가볼 집 같은 경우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집이거든요. 집을 딱 보면 두 채가 보이죠. 좀 쌍둥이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형제가 지은 집입니다. 이제 형님분 같은 경우는 건축일을 하시고 동생분 같은 경우는 가구 디자인을 하시거든요. 어떻게 보면 조합이 아주 환상적이에요. 집을 짓고 안에 가구 놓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지금 우측동과 좌측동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데칼코마니인데 안에 구조만 조금, 방 위치만 좀 다르다고 해요. 여기 좌측동은 이제 형님 집이라고 합니다. 제가 형님 집을 오늘 싹 구경하겠습니다. 앞을 보시면 여기 주차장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저희가 집 외관을 조금 더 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담을 먼저 쌓고 집을 지은 게 아니라 여기 위쪽 봐보시면 외벽이 보이시죠? 이 외벽까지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돌을 다 이렇게 붙였다고 합니다. 또 돌 쌓는 분들이 따로 계시대요. 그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돌을 쌓아주신다고 하는데 외벽에 또 돌을 붙여놓으니까 아, 제주 돌집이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아래쪽에 특이하게 또 창문이 뚫려 있어요. 근데 이게 왜 뚫려 있냐면 이쪽 방향이 남향이에요. 사실 이 집은 북향인 거죠. 북서향인데 남향이 아무래도 햇빛도 잘 들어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좀 채광을 받기 위해서 여기 창문을 뚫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다가 창문 요만하게 뚫었어 봐요. 여기 도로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조금 이 사생활 보호 안 될 건데 요만큼 뚫어가지고라도 이렇게 햇빛 들어가게 한다는 게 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거든요. 네.
사실 남향집이 제일 베스트긴 하잖아요.
그렇죠.
북서향집? 아, 쉽지 않은데 이렇게 한 이유가 있나요?
북서향은 뭐가 좋습니까, 현씨? 서향 자체가 저녁 노을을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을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또 집이 단열을 좀 짱짱하게 하다 보니까 북향으로 지었다고 해가지고 뭐 집이 뭐 춥거나 덥거나 이러진 않다고 합니다. 이제 저희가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밖에서 봤을 때는 뭐 창문이 막 엄청 많이 보이거나 그러진 않는데 또 어떠한 이유가 있는지 안에 들어가서 봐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형님 댁의 입구입니다. 입구는 계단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 이제 왼쪽에는 창고가 있어요. 창고 안에는 지금 물건도 좀 많이 쌓여있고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제가 따로 열어보진 않을게요. 여기 우측으로 돌면 이제 이 앞쪽까지 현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이런 아치형 스타일 쪽에는 뭐 중문이 하나 있고 한데, 이거는 이제 환기 때문에 따로 설치는 하지 않으셨대요. 요 이유는 저희가 안에 들어가면은 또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말씀드리고, 이 앞쪽에는 또 이렇게 선반 하나 만들어 놔가지고 이렇게 뭐 책도 올려놓고 사진도 올려놓고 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놨고, 사실 여기가 삼각형으로 떨어져 가지고 책상도 못 놓고 뭘 좀 어떻게 보면 죽는 공간이잖아요. 이 공간에다가 이렇게 조화도 두고 이렇게 해가지고 적용을 해 놓으니까 아, 내가 제주도 집에 들어왔다 라는 생각이 딱 들 정도로 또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들어와서 여기 좌측을 봐보시면 뭐가 눈에 가장 탁 띄나요? 저는 이 통창이 압도적인 제 시선을 뺏어가거든요. 사실 집 외벽에는 창문이 별로 없어요. 왜 없냐면 여기가 이제 바닷가랑 가깝다 보니까 이제 소금기 있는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창틀을 좀 부식시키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러면은 이제 뭐 창도 흔들리면서 깨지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벽 쪽에는 창을 안 두고 실내에 다 이제 몰아서 넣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또 U자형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딜 가든 이렇게 바깥을 볼 수가 있게 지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창문이 밖에서 봤을 때는 없으니까 뭐랄까 좀 감옥 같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막상 딱 집에 들어오면 이렇게 시원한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에 큰 통창이 있다 보니까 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중문을 없애가지고 환기 잘 되게끔 만들어놨는데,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환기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에는 또 큰 샤시가 있어가지고 여기도 열어놓고 또 방마다 또 작은 창문이 하나씩 있거든요. 또 그런 거 열어놓고 하면은 또 환기는 충분히 잘 되니까 이런 방법으로 해도 괜찮겠다 싶거든요. 제가 여길 들어온 김에 먼저 이쪽 구경을 한번 싹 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 왼쪽 영상 오른쪽에는 이렇게 또 이제 침실이 하나 꾸며져 있어요. 침실에는 환기시킬 수 있는 작은 창, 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게 이제 아무래도 바닷바람 때문에 외창이 있으면 외창을 이제 쇠로 하게 되면은 이제 부식이 많이 생길 수 있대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좀 플라스틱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지금 작업을 해 놓으셨고요. 방이 딱 잠자기 좋은 사이즈, 네, 그 정도로 되어 있고, 또 여기서 우측으로 돌아보시면 여기는 이제 화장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가 거실 화장실인 거거든요. 본체 화장실인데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샤워실이 숨겨져 있어요. 이쪽으로 샤워실이 있는데 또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거, 여기 또 여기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 풍경을 보면서 좀 샤워할 수 있게 지금 되어 있는데, 사실 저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현우는 자신감이 있는지 꼭 차 이걸 안 내리고 싶더라고요. 무슨 자신감이에요? 여기에서 또 우측을 돌아보시면 여기 또 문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거든요. 세탁실을 딱 봐보니까 여기 뒤에 있는 어떤 공간이냐면 아까 샤워기 있던 부분 있죠. 그 부분을 이제 좀 공간을 나눠가지고 하나 세탁기, 또 뒤에는 샤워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하셨네요. 네. 그리고 이 라인의 끝에는 이렇게 실내 수영장이 있습니다. 네, 온수풀인가 봐요. 아주 후끈후끈한데 봐보면은 주변으로 이렇게 또 통창이 있어가지고 바깥 풍경 보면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들어와 보시면 여기 왼쪽에는 또 폴딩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날 더운 여름날에는 이 폴딩창 싹 열어놓고 바람 맞으면서 이 수영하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여기 위쪽 같은 경우를 봐보시면 또 여기 유리가 뚫려 있다 보니까 밤에 여기서 수영한다고 했을 때는 이 시골의 밤 풍경 보면서 별 보면서 또 수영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밖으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아까 복도에 샤시문이 있었지만 여기로도 바로 쭉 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 우측을 봐보면은 썬베드도 있고 해가지고 밖에서 좀 일광욕하기 좋게 되어 있죠. 근데 이 시골 풍경 보고 있는 게 저는 그냥 이 자체가 좋을 것 같아요. 밖에는 지금 무밭이 펼쳐져 있는데, 이야, 무밭 사이에 저 유채꽃도 한 송이 피는 거 보세요. 저런 것도 괜찮네요. 네. 야, 저는 이 동쪽 풍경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근데 집이 완벽한 U자가 아니라 약간 U자네요?
네, 어떻게 보면은 이쪽 라인이 조금 더 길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원래 처음 설계 당시에는 이 수영장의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 여기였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가로 형태로 하려고 했는데 밑에 땅을 파다 보니까 암반이 나와가지고 덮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사실 또 여기로 옮겨지면서 더 좋은 게 어떤 게 있냐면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쪽 방향이, 이 수영장 방향이 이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거든요. 근데 이 라인이 좀 더 길어지다 보니까 이 벽체가 바람을 또 막아줘서 여기로 이제 들어오는 바람들이 조금은 더 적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바람이 아예 안 부는 건 아니고 선선한 바람 정도는 불거든요. 그래서 여기 또 중정에 펼쳐진 이 의자에 앉아가지고 좀 바라보면서 차 한잔 마시기 좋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 여기 앞에 보면은 사실 이제 차 마시는 걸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여기에다가 뭐 테이블도 깔고 해가지고 좀 즐기려고 하셨대요. 근데 여기다가 좀 그런 거 설치하게 되면은 풍경을 좀 가리니까 아 그냥 포기할 건 포기하자 라고 하고 지금 이렇게 했다고 하고요. 여기 좌측에는 족욕탕이 따로 있어요. 여기는 이제 앉아가지고 족욕할 수 있는 곳인데 이제 뭐 애들은 수영장에서 놀라고 하고 이제 엄마랑 아빠는 여기 앉아가지고 족욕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되어 있고, 또 저는 괜찮은 게 이게 반 나눠져 있잖아요. 저는 이제 발에 이제 무좀이 좀 있으니까 현한테 올면 안 되니까 뭐 이렇게 나눠 있으면 또 괜찮을 것 같네요.
아, 발에 무좀 있어요?
아, 조금 있습니다.
현우가 같이 항상 이렇게 시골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또, 네, 또 무밍아웃 해버렸네요.
빨리 다큐 다해요.
<laughs> 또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바깥 마루처럼 되어 있는 이곳을 쭉 걸어갈 수도 있고요. 여기 위에 지붕을 봐보시면 지붕도 이제 바람을 최대한 안 탈 수 있는 구조, 박공지붕 형태로 해가지고 이 집을 바람에게서 완전히 방어를 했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이게 또, 이게 또 건축물 그 대상 본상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이런 제주도의 환경을 고려하고 제주도에 있는 재료들을 활용해서 제주도스러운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상을 준다고 해요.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제주의 옛날 집을 좀 재해석했다, 제주의 재료를 잘 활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외벽 같은 경우도 사실 멀리서 봤을 때는 이제 색깔이 좀 어둡다 보니까 돌집 형태로 그대로 보여요. 이거 같은 경우는 콘크리트 벽으로 이제 마감을 한 다음에 이 벽에다가 이제 뿌리는 형태의 미장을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뭐 스타코보다 조금 관리하기는 더 편하다고요. 그래가지고 요걸 또 선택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질감 자체가 좋아요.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이게 또 제주도가 비가 많이 오잖아요. 스타코 같은 경우는 물을 많이 맞으면 물자국이 생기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게 훨씬 더 관리가 좋다고 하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반대쪽도 한번 쭉 봐보시죠. 그리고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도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방충망을 딱 열고 어, 쭉 돌면서 뭐 여기 앉아가지고 차 한잔 딱 마시면서 여기서 뭐 이 중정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너무 좋고, 또 여기 가운데에 나무 한 그루가 딱 있잖아요. 이게 살짝 시야를 가려주면서도 이 나무가 주는 느낌이 엄청 좋아요. 이게 작년 팔월 달에 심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금만 더 풍성하게 자라면은 아, 굉장히 좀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봐보니까 처마가 살짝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에도 완벽하진 않겠지만 적당히 또 비를 막아줄 수 있어서 여기에 좀 앉아가지고 차 한잔 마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반대쪽으로 쭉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쭉 와보면 여기에 또 동그란 창이 하나 있는데 여기 유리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뭔가 여기에 구멍을 뚫음으로써 개방감을 주고 싶고, 또 여기다 따로 유리를 넣지 않는 거는 이 중문과 마찬가지로 환기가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거 뚫어놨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측을 봐보시면 여기는 이제 주방 겸 뭐 거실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주방은 조금 더 밝은 톤으로 지금 꾸며져 있고요. 이 가구들 대부분은 동생분이 가구 디자인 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동생분이 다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합니다. 주방부터 봐볼까요?
주방은 이렇게 십일자 구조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또 주방 꼭 창문이 꼭 필요하니까 최소한으로 작게 해가지고 이렇게 작게 창문을 뚫어놨고요. 이거를 이제 살짝만 열어놔도 좀 환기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상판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인조 대리석으로 했대요. 사실 뭐 세라믹이나 이런 것들로 얇게 많이 하는데 인조 대리석 보면은 사실 좀 두껍잖아요. 이게 여러 장을 겹쳐가지고 덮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한 장만 딱 돼가지고 해놨는데도 얘가 뭐 강성에 이상이 있거나 그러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나는 좀 얇은 상판을 쓰고 싶은데 했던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인조 대리석으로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돌아가지고 쭉 봐보시면 이런 테이블 이런 것들도 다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하거든요. 여기에는 앉아가지고 뭐 식사도 하실 수 있고요. 이쪽 방향에 앉으면 중정 보는 맛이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여기에서 보고 있으니까 좀 왕이 된 느낌인데요. <laughs> 이 좋은 집의 주인이 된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고, 이 안쪽에는 소파가 있어가지고 앉아서 뭐 티비도 보고. 아, 현우씨 여기 창 뚫어놓은 이유가 있었네요. 뭐 단순 환기가 아니라 여기 앉아서도 또 이 중정이 보여요. 네, 이런 식으로 어디에 앉아도 좀 바깥을 볼 수 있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집 밖에서 보는 사람들은 저 집 너무 답답하겠다 하지만 정작 집주인은 어, 어떤 집보다 더 밝은 집을 볼 수 있게.
그렇죠. 이게 뭐 좀 어두운 느낌은 전혀 없어요. 창이 별로 없다고 해가지고 앞쪽이 다 뚫려 있다 보니까 집 자체가 뭐 전등을 켜지 않아도 좀 밝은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아, 벽을 조금 말씀드리고 갈까요? 이 벽을 보시면 지금 라인이 그려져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두 판을 대신 거래요. 왜 그랬냐고 이렇게 여쭤봤더니 이제 아이들이나 뭐 이제 뭐 저희가 물건 가지고 움직일 때 이런 데 기스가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연결이 돼 있으면 판으로 전체를 교체를 해야 되지만 좀 나눠 놓으면은 이제 이 판만, 밑에 판만 이제 보수를 하면 되니까 유지 보수가 조금은 더 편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낙서 많이 하잖아요. 뭐 그런 거 이제 언덕 탁 뜯어가지고 보수하고 이런 식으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변기가 들어가 있고 바로 옆에 샤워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건너편에는 이렇게 머리 말리고 할 수 있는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여기, 여기부터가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들어오시면 아까는 조금 작은 침실이었다고 하면은 여기는 훨씬 더 넓어졌죠. 그리고 여기에 그냥 <laughs> 엄청 큰 통창을 뚫어놔가지고, 야, 풍경이 진짜 대박이네요. 사실 저 수영장이 앞으로 나옴, 나옴으로써 이 통창을 더 크게 뚫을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제 뭐 여기 앉아가지고 수영장 구경할 수도 있고 바깥 풍경 구경할 수도 있고 그냥 좀 앉아 있으니까 좀 편안한 느낌이 좀 드네요. 네. 또 이렇게 앞에 평상 같은 걸 만들어 놓으니까 저는 이런 게 요즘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앉아 있는 게. 그래서 좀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즘 집들 가보면 그 창틀 쪽에 앉아있는 공간을 많이 빼시더라고요. 근데 여긴 거의 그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 정도 큰 통창이면 요 정도로 빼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음. 음. 오히려 이게 좀 더 짧았다고 하면은 아, 안 어울린다? 아니 좀 비율이 안 맞다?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쫙 빼놓으니까 뭐 이렇게 마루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고 뭐 아니면 뭐 선반으로 쓸 수도 있고 이런 것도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여기에도 작은 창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환기시킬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방충망 싹 내려놓으면은 벌레 유입도 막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사실 이제 이 통창에다가 작은 샤시를 넣은 것도 좋지만 옆으로 아예 따로 빼버리니까 이것도 괜찮네요. 네.
근데 북향지를 해갖고 막 그렇게 또 어둡고 그러진 않아요.
네, 딱 와보니까 인테리어 컬러가 전체적으로 좀 밝아서 그런가 어, 좀 그런 느낌도 있고, 햇살이 들진 않지만 이 자연, 이 햇빛은 이 큰 통창을 통해서 방으로 쏙 들어오기 때문에 집이 진짜 어두운 느낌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쪽 봐보시면 여기 이런 화장대라든지 이런 옷장 이런 것까지 다 직접 짜셨다고 하거든요. 뭔가 이제 형제의 작품이 된 것 같은 이 집을 저희가 둘러봤는데 보면서 정말 재밌는 걸 많이 보고 또 제주도의 자연적인 환경을 잘 고려해서 만든 집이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인테리어나 건축적인 부분을 잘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음에도 시골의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